흙처럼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흙처럼 아시람 여토입니다. 오늘은 집짓기준비 5부로서 세 가지 준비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야외 생태 화장실 설치, 둘째는 비닐하우스나 창고 설치, 셋째는 손수 집을 지을 때 꼭 필요한 전동 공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야외 생태 화장실 설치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주는 토목공사를 마치고 나서 본격적으로 집을 짓기 전에 야외 화장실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기초공사서부터 건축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 일하는 사람들이 볼일을 봐야 하지요. 그런데 주변에 공중 화장실이 있는 경우도 매우 드뭅니다. 대부분 시골 지역에 집을 짓기 때문에 야외 화장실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간이 화장실이든 이동식 화장실이든 아니면 고정식 화장실이든 야외 화장실을 설치해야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여러 가지 유형의 야외 화장실 중에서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생태 화장실입니다. 냄새나는 옛날 시골에서 볼 수 있는 푸세식 화장실이 아니라 고약한 냄새가 전혀 나지 않고 소변과 대변을 숙성시켜 텃밭 농사의 훌륭한 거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생태적 화장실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똥을 살리고 땅을 살리고 먹거리를 살리는 아주 훌륭한 화장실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야외 생태 화장실을 만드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생태 화장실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생태 화장실의 종류는 다양하지요. 이와 관련하여 생태 화장실에 관한 참고서적 두 권을 소개합니다. 첫째는 자연을 꿈꾸는 뒷간이라는 책이고요. 다른 하나는 똥살리기, 땅살리기란 책입니다. 자연을 꿈꾸는 뒷간이라는 책은 여러 가지 유형의 생태 화장실을 만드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권하고 싶은 화장실은 톱밥 변기 화장실입니다. 저도 톱밥 변기 화장실을 직접 지어서 사용해 보았는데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그리고 냄새도 거의 안 나는 그런 화장실이죠.
자세한 제작 방법은 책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톱밥 변기에 대해서 간략히 그래도 말씀드리면 우선 좌변기에 앉아 볼일을 보고 나서 바로 톱밥을 한 삽 뿌립니다. 그리고 그 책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러저러한 재료로 만든 효소를 물에 희석시켜 톱밥 위에 뿌려주면 더욱 발효가 잘 되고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효소는 다른 것이 아니라 설탕과 쑥이나 민들레 기타 식물들을 1대1로 섞어 만든 효소를 뜻합니다. 아마 요즘은 대부분 집집마다 이러한 효소를 만들어서 음료수로 드시는 것 같습니다. 변기통에 대변과 톱밥이 켜켜이 쌓여 통에 가득 차면 그 내용물을 별도로 거름을 보관해두는 헛간에 보관하여 숙성을 시킵니다. 빈 통은 다시 변기 안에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3, 4개월 숙성시키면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 아주 훌륭한 거름이 됩니다. 손으로 만져도 되고요. 냄새도 구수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톱밥 변기 화장실의 7가지 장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제작이 간단합니다. 둘째는 재료비가 아주 적게 들고요. 셋째는 물과 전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넷째는 유지 비용이 들지 않죠. 다섯째는 물을 오염시키지 않습니다. 여섯째는 대변과 소변을 퇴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땅을 살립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 정도면 집짓기 준비 단계에서 톱밥변기 화장실 이거 한번 만들어 사용할 만 하겠지요. 그리고 집을 다 짓고 나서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고 텃밭의 건강한 먹거리 재배를 위해서도 계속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집을 본격적으로 짓기 전에 비닐하우스 또는 창고를 설치하기를 권합니다. 그 이유는 짐작이 되실 겁니다. 집을 짓기 위해서는 자재를 보관할 곳도 필요하고 이런저런 도구들도 어디엔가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집 짓기 준비를 하는 과정에 비가 오면 비도 피할 곳이 있어야 하겠죠. 따라서 이러저러한 이유로 비닐하우스나 창고를 집 짓기 전에 먼저 그 터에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닐하우스나 창고는 집을 다 짓고 나서도 굳이 철거할 필요가 없겠지요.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부속 공간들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집을 손수 짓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전동공구가 필요합니다. 건축 현장에서 흔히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집 짓기의 70%는 전동공구가 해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요즘은 전동공구들의 기능이 매우 우수하여 전동공구를 안전하게 잘 사용할 줄만 알면 옛날에 비해 집 짓기가 매우 수월합니다. 옛날에는 대부분 집짓기 도구들이 수동 공구들이죠. 따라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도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집을 지을 때 필요한 전동 공구들의 종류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하는 전동 공구들만 있으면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먼저 핸드 그라인더입니다. 이 핸드 그라인더는 여러가지 종류의 날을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목재 절단용 톱날을 부착하면 나무를 절단할 수 있고요. 해바라기 모양의 그 사포를 부착해서 사용하면 나무 표면을 사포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재를 절단할 수 있는 날을 바꿔 끼우면 쇠를 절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석재 절단용 날을 부착하면 돌을 자를 수가 있습니다. 구들장을 커팅할 때 바로 이 공구를 사용합니다. 다음에 보시는 전동공구는 원형톱입니다. 이 원형톱은 주로 합판을 절단하거나 얇은 루바나 송판을 절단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전기드릴이죠. 이것은 대부분 가정에서 가지고 있는 일반용 드릴입니다. 그런데 집을 짓기 위해서는 이러한 가정용 드릴뿐만 아니라 좀 더 힘이 강한 임팩트 드릴이 필요합니다. 이 임팩트 드릴은 천장 서까래를 도리에 고정시킬 때 육각 스크루볼트를 사용하는데요. 그 육각 스크루볼트를 바로 이 임팩트 드릴로 박습니다. 가정용 드릴 가지고는 힘이 약해서 박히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전기 체인톱이 필요합니다. 목재를 절단할 때 사용하는 거죠. 특히 서까래를 커팅하거나 찰주를 만들 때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다음은 전기대패입니다. 전기대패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크기에 따라서 3인치 전기대패와 5인치 전기대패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전기대패는 폭이 3인치 전기대패입니다.
이 대패는 5인치 전기대패이죠. 대패질 폭이 5인치입니다. 센티미터로 환산하면 1인치가 2.54cm이니까 5인치면 12.7cm가 되겠지요. 이 대패는 12.7cm 폭으로 대패질을 할 수 있는 대패입니다. 다음으로 이 전동공구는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라고 부릅니다. 원형 톱날의 크기는 8인치짜리가 있고 10인치짜리가 있고 그리고 12인치짜리가 있습니다. 톱날 크기가 크면 클수록 나무 폭이 큰 나무를 커팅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톱날이 크면 공구 가격도 그만큼 비싸겠지요. 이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는 다양한 각도로 나무를 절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기능을 갖춘 아주 유용한 공구입니다. 아마도 집을 짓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동공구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에 소개할 전동공구는 타카총입니다. 이 타카총은 못의 길이와 용도에 따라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것은 F30이라는 타카총입니다. F30이라는 것은 못의 길이가 30mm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F30 타카총은 길이 30mm짜리 못을 박는 총입니다. 바로 그 옆에 못이 보이지요. 이 총의 용도는 두께 10mm 정도의 얇은 송판인 루바를 박는 데 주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F50 타카총입니다. 길이가 50mm 타카못을 박는 총이지요. 다음은 CT64라는 타카총입니다. 길이가 64mm인 타카못을 박는 총입니다. 그런데 이 총은 목재용 타카못을 박을 수도 있고 또한 콘크리트용 타카못을 박을 수도 있습니다. 겸용 타카총이죠. 물론 64mm 목재용 타카못을 박는 목재 전용 타카총도 별도로 있습니다. 그렇지만 콘크리트 못과 목재용 못을 박을 수 있는 겸용 타카총을 구입하시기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집을 짓다 보면 종종 콘크리트에도 못을 박아야 할 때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422 타카총입니다. 이 타카총의 못은 디귿자 모양입니다. 타카못의 최대 길이는 22mm입니다. 용도는 석고보드를 고정시키거나 천장 위에 부직포 또는 칼라 덮개라는 천을 고정시킬 때 사용합니다.
다음은 1022이라는 타카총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422 타카총과 아주 유사합니다. 다만 차이는 1022 타카못이 422보다 디귿자 폭이 조금 넓습니다. 못의 길이는 최대 22mm입니다. 다음은 타정기라는 총인데요. 네일 건입니다. 못을 박는 총이라는 뜻이죠. 집을 짓는데 아주 많이 사용하는 총입니다. 이 총은 못의 길이가 50mm, 65mm, 75mm, 83mm 네 가지 종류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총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여러가지 종류의 타카총과 타정기를 통해서 못을 박으려면 콤프레셔라는 전동공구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타카총이나 타정기를 사용하려면 강한 공기압력이 공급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타카못이나 타정기 못은 콤프레셔의 강한 공기압력에 의해 나무에 박힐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전동공구가 공기압력을 생성하는 콤프레셔입니다. 이 콤프레셔의 압력은 2.5마력, 3.5마력, 4.5마력, 그리고 5.5마력 등 여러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대체로 이 네 가지 종류의 콤프레셔 중에 하나를 구입하게 되는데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용량은 4.5마력 이상 되는 콤프레셔를 구입하시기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힘이 좋아야 한 대의 콤프레셔로 여러 사람이 동시에 타정기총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대의 콤프레셔로 4명이 동시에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되려면 적어도 4.5마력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2.5마력 콤프레셔는 공기압력이 약해서 타정기 못을 박지 못합니다. 그것은 인테리어용으로서 타카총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을 뿐입니다. 자, 그러면 콤프레셔에 전동공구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콤프레셔에는 노란색 에어라인을 연결할 수 있는 커플링이 달려 있습니다. 그 커플링에 노란색 에어라인의 한쪽을 결합시키고 노란색 에어라인 다른 쪽에는 암롱 커플링이 달려 있는데요. 그곳에 타카총이나 타정기를 결합시켜서 사용합니다. 물론 타카총과 타정기 이외에도 여러가지 전동공구를 콤프레셔에 연결하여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전동 공구는요, 전기 믹서 드릴입니다. 이 공구는 황토 몰타를 갤 때 또는 시멘트 몰타를 혼합할 때 사용하는 몰탈 혼합기입니다. 흙집을 지을 경우에 많은 양의 황토벽돌을 쌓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조적용 황토 몰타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럴 때 바로 이 전기 믹서 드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미장용 황토 몰타를 혼합할 때 그때도 이 전기 믹서 드릴이 필요하죠. 지금까지 여러 가지 종류의 전동공구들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시점에서 아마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집을 지을 때 필요한 이와 같은 전동공구들을 모두 구입할 경우 비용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시죠? 물론 잘 아시다시피 전동공구라는 것은 수많은 종류가 있고 제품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렇기는 하지만은 위에 소개한 전동공구들을 모두 구입하는 데 드는 비용은 약 300만원 내외로 보시면 됩니다. 집을 손수 짓기 위해 전동공구 구입비가 약 300만원 정도 든다고 한다면 저는 투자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전동공구를 임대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전동공구 수리점에서 대부분 공구들을 임대해 줍니다. 임대료는 공구의 종류에 따라서 임대 기간에 따라서 결정되겠지요. 멀리 내다본다면 임대보다는 전동공구를 구입하셔서 사용하기를 권유합니다. 시골 생활하면서 종종 전동공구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주택을 관리하고 보수할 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집을 짓기 위해 준비해야 할 여러 가지 전동공구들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각각의 전동공구 사용법과 그리고 전동공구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는 별도의 강좌를 통해 실습을 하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흙처럼 가족 여러분, 오늘은 집짓기 준비 5부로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야외 생태 화장실 설치, 둘째는 비닐하우스 또는 창고 설치, 그리고 셋째는 전동 공구들에 대해서 정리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설계와 모형집 만들기 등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정성을 모으겠습니다. 흙처럼 흙집학교 유튜브 강좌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